외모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해주는 헤어스타일. 자주 바꾸고 싶지만 모발이 상할까봐 걱정한 적 없으신가요? 상한 모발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많이 찾는다는 이곳. 보기엔 평범한 헤어샵처럼 보이지만 이곳만의 특별한 두피관리법이 있다고 합니다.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에서 서비스를 받고 있는 여성분. 특별한 공간에서 서비스를 받다 보면 기분까지 좋아질 것 같은데요. 두피 마사지를 받는 모습을 보니까 참 편안해 보이네요. 헤어샵 한켠에서 자신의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 여성분. 오늘 이곳을 방문한 이유가 궁금해집니다.
제가 스타일을 되게 많이 바꾸는 편인데 염색이랑 파마를 자주 하다 보니까 머릿결이 너무 많이 상하고 또 요즘에 건조하다 보니까 두피도 더 많이 상하는 것 같아서 관리하고 싶어서 여기 찾아오게 됐습니다.
헤어스타일의 변화는 그 사람의 외모나 분위기를 확 달라 보이게도 해주지만 한편으로는 모발을 상하게 할 때도 있는데요. 잦은 염색과 펌을 할 경우 스트레스로 인한 민감한 두피가 자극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두피의 자극은 탈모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니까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은데요. 오늘의 주인공 역시 손상된 모발과 건조해진 두피를 관리받기 위해 이곳을 찾았다고 하네요. 요즘처럼 건조해진 날씨에는 두피 관리에 특별히 신경을 쓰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디자이너분께서 여성분의 헤어를 열심히 손질해주고 계시네요. 이렇게 짧은 헤어스타일이라도 손상된 모발을 자주 정리하면서 관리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두피 관리를 받으셔야 되는 이유는 고객님들께서 잦은 헤어스타일의 변화로 인해 두피가 자극을 받아 민감해질 수 있으며 탈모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두피 관리를 받아보셔야 됩니다. 아로마 마사지 도와드릴게요, 고객님.
아로마 마사지가 어디에 좋은 거예요?
아로마 마사지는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드리는데 한번 받아보시겠어요, 고객님?
네.
네, 그럼 바로 준비해드릴게요.
두피 관리에 이어 아로마 마사지까지 받게 된 여성분. 와, 오늘 서비스 제대로네요. 아로마 마사지는 호호바씨 오일을 베이스로 한 제품으로 진행한다는데요. 호호바씨 오일 성분은 심신 안정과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손상된 두피의 회복 및 순환 촉진에도 도움을 주고 단백질이 주 성분이 되는 모근을 강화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그 밖에도 지루성 두피나 비듬이 생기는 두피에 사용하기도 하고 햇빛으로부터 모발을 보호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아로마 마사지, 저도 한번 받아보고 싶네요.
아로마 마사지는 아로마 호흡을 통해서 심신을 안정을 시켜주고요. 뭉친 근육을 마사지를 통해서 순환을 촉진해줍니다. 결론적으로 아로마 마사지가 모근 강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곳의 또 다른 특징 중 하나, 바로 고객이 앉아있는 상태에서 샴푸를 진행한다는 점인데요. 좌식 샴푸를 할 때 사용하는 제품 역시 탈모 방지와 양모 효과를 가진 제품이라고 합니다. 제품을 사용할 때는 버블 스파를 하는 것과 같이 물과 샴푸를 2대1 비율로 혼합해서 사용하면 된다는데요. 혼합 후 두피에 도포하여 3분 동안 마사지를 해준 뒤 헹궈주면 두피 회복에 효과가 좋다고 하네요.
샴푸를 두피에 직접적으로 묻혀서 샴푸가 가지고 있는 성분의 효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고객님 이제 샴푸실에서 머리 헹궈드릴게요. 헹궈드리면서 온습포 마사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성분께서 받고 계시는 온습포 마사지는 따뜻한 온도의 물과 타월을 이용해서 진행하는 것이라는데요. 두피 안에 있는 오래된 지방을 녹이고 죽은 세포를 제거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따뜻한 물로 충분히 모발을 헹궈줌으로써 두피에 남아있는 잔여물을 씻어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온습포 마사지의 장점 중 하나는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도움을 주는 것이라고 해요. 그동안 손상된 모발이나 민감한 두피 회복을 위해 여러 방법을 써보셨을 텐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두피를 청결하게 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두피에 남아있는 각질과 노폐물을 제거해서 건강한 두피 상태로 개선해주는 것이라고 합니다.
하는 스트레스를 받은 고객의 손상된 두피와 모발을 위한 시스템입니다. 성장인자를 주성분으로 하는 두피 전문 제품을 활용해서 문제성 두피를 개선하고 스트레스 회복과 피로 회복 효과가 있습니다.
스파 진행이 끝이 나면 다음 단계로 두피 보호를 위한 오일을 발라줍니다. 이 제품 역시 성장인자 단백질이 모근을 강화시켜준다는데요. 알로에베라 추출물과 캐모마일 등 5가지 식물 추출물이 손상된 두피 회복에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또한 상처 치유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예민한 두피를 케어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 가지 서비스를 받은 여성분, 그 결과가 어떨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마침내 두피 스파 과정을 모두 마친 여성분, 조금 전 푸석했던 머릿결 다 어디 갔나요? 와, 윤기가 나네요.
그동안 푸석푸석했던 머릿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고 스타일링도 안 나오고 너무 속상했거든요. 근데 이번 두피 케어랑 스파를 같이 받으면서 머릿결도 훨씬 더 좋아지고 예민했던 두피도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이번 기회로 꾸준히 관리받고 홈 케어 제품도 있다고 하니까 집에서도 꾸준히 관리하려고요.
헤어샵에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시술받을 수 있는 것에서부터 홈 케어가 가능한 헤어 제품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다는데요. 이곳에서 판매 중인 제품 모두 모발 건강을 위한 성장인자를 촉진시켜주는 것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건강하고 윤기 있는 모발을 갖기 위해서는 많은 관심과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에게 두피와 모발의 상태를 체크를 받으시고 꾸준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헤어스타일 변화의 첫걸음. 건강한 두피를 통한 윤기나는 모발인데요. 지금부터 두피와 모발 관리에 좋은 제품으로 관리해보시는 건 어떠세요?